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제 올스타타워디펜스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제 업데이트 리뷰를 한번 해볼라 합니다. 현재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새로운 6성, 새로운 5성, 그리고 4성도 좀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6성, 검은 수염 6성이 추가가 되었고, 각종 5성들, 그리고 4성이 하나 더 추가가 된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레이드 2가 나왔습니다. 네, 저쪽에 올라가시면은 60렙 제한으로 이제 레이드 2가 나왔고요. 스토리 모드에 매직시티라고 하나 나왔습니다. 매직시티 맞나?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느려. 이렇게 하나 나왔고요. 근데 육성으로 검은 수염이 나오는 건 좀 이상하다 생각합니다. 검은 수염이 애초에 안 좋은 것도 아니었고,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그런 거는 좀 이상하다. 왜냐면 지금 육성 나오는 조건이 이게 약간 안 좋은 애들 순으로 짜자자자자자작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좋던 검은 수염을 육성으로? 검은 수염이 그래도 전체 광역 공격도 할 수 있어가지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았는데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토 스킵이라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게임에 들어가서 키는 게 아니라 그냥 설정에서 이렇게 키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키고 각종 편의 기능이 이렇게 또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이거 task 미션에서 데미지량이 좀 늘어났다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드도 나왔습니다. 코드는 이제 제가 설명란에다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뭐지? 이렇게 빨리빨리 말해서 그런가 영상 분량이 별로 없네. 아무튼 이렇게 새롭게 나왔고요. 저도 아직 가지고 있는 육성이 흰수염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좀 초라하네요. 많은 걸 또 많이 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올스타타워 디펜스는 요즘 조금 안 했었네요. 다른 게임도 좀 하느라. 별로 할 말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마음에 드는 거는 오토 스킵이라는 시스템이 좀 마음에 드네요. 근데 검은 수염 육성이 나왔다는 거에 좀 이상하고, 이제 지금 제가 아는 5성은 지금 여기 나오네. 여기 나온 이 친구도 새로 나온 애입니다. 그리고 누구더라? 블랙고쿠 5성이 드디어 나왔어요. 존버 탈걸 가지고 있다가 다 팔아버렸거든요. 아쉽고.
오늘 이렇게 리뷰 좀 짤막하게 하면서 해봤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레이드 2, 그리고 새로운 유닛, 그리고 새로운 스토리 모드, 그리고 새로운 코드, 그리고 오토 스킬. 이거는 이제 인피니티 모드에서 좀 제대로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하는 컨텐츠를 또 해봤고요. 올스타타워 디펜스가 이렇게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뿅 안녕.